오늘 완성한 꽃다발 자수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실로 로뎀이라고 사인도 넣어주었고요. 계절의 변화만큼 이 꽃다발에서 가을의 느낌이 나도록 작업했어요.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자수 놓은 다음에 마지막 작업으로 그림자 표현을 해주거든요. 제가 아는 작가들 작품, 자수 작품 중에서 이렇게 그림자 표현을 해주는 건 아마 제가 아는 한은 제가 처음인 것 같아요. 자수 작업 다 하고 마지막으로 하는 작업이기 때문에 시간도 더 걸리고요. 손도 더 많이 가지만 이렇게 정성을 들인 만큼 작업 결과물이 좋기 때문에 꼭 해주는 작업이에요. 그래서 꽃다발이 조금 더 입체적으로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. 이렇게 자수 놓은 것으로 완성한 가방은 다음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